공생애 전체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은 가르치시는 것과 복음을 전파하시는 것과 모든 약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치유케 하시고 자유케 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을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에 우리 성도들에게 첫 번째 사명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도록 그 진리를 가리키는 것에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해석하면 반복 훈련, 양육을 통하여서 제자를 세우고 열매와 증거를 맺, 맺기까지 가리킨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대하는 태도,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모습은 단순히 말씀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체득되어져서 열매로, 증거로 나타나는 것이죠. 전하는 사람이 없으면 당연히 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듣는 사람이 없으면 당연히 구원받을 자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온누리교회가 가르치는 공동체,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열매를 맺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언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열매 맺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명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복음 전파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르침은 옳은 것을 깨닫게 한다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생명을 확장시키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선포하는 그 복음 전파는 왕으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셨던 그 세례 요한과 같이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닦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살아있는 삶의 역사가 있다면 바로 왕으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길을 놓는 자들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은 예수님만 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파송하는 모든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권능을 주심으로써 행하게 합니다. 오늘 내 인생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이 예수님과 같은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